안녕하세요 사양들, 막내CM이에요. 오늘은 각 장비 세트와 효과와 능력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에는 무기와 장신구, 보패 등의 장비가 있습니다. 각각의 장비는 공격, 대인, 방어, 사냥의 속성을 갖게 되는데요. 속성에 따라 특화된 장비의 능력치가 다릅니다. 또한 10강화 이상 진행할 시 부여되는 특수 옵션도 장비마다 다른데요. 그럼 각각의 장비별로 알아볼까요? 먼저 공격력을 크게 올려주는 장비들에는 무기, 목걸이, 반지, 귀걸이가 있는데요. 각각 부여되는 능력치로 무기는 공격력, 관통, 명중이 오르게 되고 목걸이는 공격력, 방어력, 막기가 오릅니다. 반지는 치명, 생명력, 관통이 오르게 되며 귀걸이는 명중, 관통, 치명, 방어가 오릅니다. 방어력을 크게 올려주는 장비들에는 팔찌, 보패가 있는데요. 팔찌는 막기, 치명 방어, 방어력이 오르고 보패는 생명, 방어 등의 능력이 오릅니다. 무기와 장신구는 전설 등급의 장비까지 존재하며 보패는 영웅 등급까지 존재합니다. 등급이 오를수록 기본 능력치가 크게 오르며 강화도에 따라 능력치가 상승됩니다. 각각의 장비들은 공격, 방어, 대인, 사냥의 속성이 있는데요. 장비를 10 강화하면 얻을 수 있는 특수 옵션과 같은 종류의 장비를 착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세트 효과는 속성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특수 옵션과 세트 효과를 활용해 비무, 세력전과 같은 상황에서는 대인 속성을, 던전이나 레이드에서는 자신의 역할에 맞게 공격과 방어 속성을, 필드에서 사냥을 할 때는 경험치를 추가로 주는 사냥 속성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비들은 필드 몬스터 사냥과 던전 몬스터 처치 시, 또 main quest, sub quest, 수행 퀘스트 완료 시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을에서 상인을 통해 제작하거나 구매 가능하며 필드에 숨어있는 보물상자를 통해서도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장비의 종류와 효율, 그리고 장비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권장 공격력과 방어력을 참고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장비들을 이용하면 금방 성장할 수 있겠죠? 앞으로도 막내CM의 게임 가이드 많이 찾아와 주세요. 그럼 안녕.